안녕하세요, 모범시민입니다. 오늘은 가격, 성능, 품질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YK hobby사의 최신작 와이케이 사공팔이 버전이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저는 와이케이 루비콘 모델을 작년 일월에 사일공이 모델로 한번, 그리고 같은 해 유월에 와이케이 사공팔이 모델로 리뷰를 진행했었어요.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YK hobby는 trial rc 업계에선 비교적 인지도 낮은 브랜드로 검증 과정에 있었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일 년이 지난 지금은 이 차량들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인기 차량으로 자리 잡았고요. 제품 관련 카페나 밴드, 지역 소모임 등 튼튼한 인프라도 구축되었습니다. 자, 오늘 다루는 사공팔이는 일 대 팔이라는 거대한 사이즈 때문에 출시 당시 논란이 좀 있었어요. 트라이얼 알씨카는 마치 정해놓은 것처럼 일 대 십 사이즈가 거의 대부분이라 거대한 일 대 팔 사이즈로 출시한 사공팔이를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내심 사공팔이가 왕따가 되지 않을까 걱정을 좀 했었는데 출시하고 얼마 가지 않아 트라이얼 장르의 일 대 팔도 원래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습니다. 저도 느낀 거지만 실제로 굴려보면 사이즈와 무게에서 오는 단점보다는 큰 사이즈에서 오는 장점이 훨씬 크게 느껴지죠. 자, 그럼 먼저 빅 사이즈에서 오는 장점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사공팔이는 단순히 사이즈만 큰 게 아니에요. 와이케이 사공팔이는 왜건용 원조 몬스터 트럭 Traxxas의 서밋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을 엄청난 견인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더 크고 더 힘 좋은 RC 차량들도 많지만 최소 가격으로 왜건 견인까지 생각한다면 사공팔이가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참고로 같은 장르의 일 대 십 차량들은 육륜 제품이 아닌 이상 왜건 견인은 어렵습니다. 자, 현재 삼에서 팔 세 사이에 자녀가 있는 아빠라면 사공팔이 구매는 좋은 핑계거리가 될 수 있어요. 다만 제품 가격을 와이프한테 정직하게 공개하면 안되겠죠. 다행히 사공팔이는 알씨카로 흔하게 볼 수 있는 루비콘 타입이니 허락을 받을 수 있는 적당한 제품을 골라 보여드리면 됩니다. 물론 언젠가 걸립니다. 그래도 허락보다는 용서가 빠르죠. 자, 여러분 힘내세요. 대부분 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당연한 얘기지만 같은 장르의 일 대 십 제품들보다 오프로드 공략이 수월하다는 점과 조금 더 리얼한 스케일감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제가 이 거대한 트라이얼 차량을 처음 접했을 때 주행을 하다가 어쩔 수 없이 들고 다녀야 하는 상황이 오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크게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배터리 무게까지 포함해도 오 킬로그램가 되지 않기 때문에 성인 남성한테 큰 부담이 되는 무게는 아니에요. 자, 세 번째 장점은 사공팔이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대부분의 와이케이 제품들에 탑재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와이케이 제품들은 일반적인 트라이얼 장르에 없는 차동 기어가 앞뒤로 장착되어 있어 고속 주행 모드를 활용한 스피드까지 즐길 수 있다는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매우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트라이얼 장르에선 상당히 빠른 속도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품 가격은 육십칠만 오천오백 원으로 출시했고요. 제품의 수입사는 가성비 좋은 RC 제품들을 수입하는 알씨구라는 업체가 맡고 있어요.
참고로 요즘 잘나가는 디엑스에프 배터리의 수입사도 알씨구가 맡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의 구성품은 전자파트가 모두 포함된 차량 본체와 조종기로 구성되어 있는 알티알 제품이에요. 만약 이 차량이 입문이라면 배터리와 충전기까지 추가로 구입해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자, 와이케이 사공팔이 버전이는 굳이 리뷰가 필요 없을 만큼 작년에 출시한 사공팔이와 큰 차이가 없어요. 사이즈와 색상은 물론 디자인과 기능, 구성품도 거의 동일하고 전자파트도 변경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 성능도 동일하죠. 이 차량의 조종기 조작 방법과 각 기능에 대한 설명 등은 지난 리뷰에서 충분히 다루었기 때문에 오늘은 구형에서 변경된 파트만 다룰 거예요. 사공팔이를 처음 접하는 분들은 저의 지난 리뷰 영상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형과 가장 큰 차이는 무게중심의 변동이에요. 알씨카를 구성하는 파트 중 가장 무거운 파트는 배터리입니다. 구형 모델은 배터리 트레이가 중앙에 위치했지만 신형 모델은 트레이를 차량 전방에 위치시키고 두 번째로 무거운 파트, 메인 모터의 위치도 전방으로 옮겨 차량의 전반적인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크게 이동했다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이동시키는 이유는 오프로드에서 경사로를 공략할 때 뒤로 넘어가는 증상을 최소화하기 위함이에요. 이로써 와이케이 사공팔이 버전투 신형 모델은 완벽한 전륜 무게 배분의 구조를 갖추게 되었고 그만큼 등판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할 수 있죠. 참고로 모터 마운트도 더 작은 피니언 기어를 사용할 수 있게 변경되었으니 조금 더 섬세한 컨트롤을 원하는 분들은 순정보다 더 작은 피니언 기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형 차량들의 소소한 단점들이 개선되었어요. 먼저 엘이디 모듈이 추가되었습니다. 구형 차량들은 복잡한 엘이디 배선들이 모두 수신기 박스에서 나오기 때문에 바디와 차체를 분리하는 게 너무 번거로웠습니다. 신형 모델은 바디에 붙어있는 엘이디 모듈의 선 하나와 볼트 두 개만 풀어주면 간단하게 바디와 차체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형 모델의 경우 프론트 쪽의 엘이디 배선이 장애물에 긁혀 종종 끊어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신형 모델은 꼼꼼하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 더 이상 선이 끊어지는 일은 발생하지 않아요. 다음은 사이드 미러와 타이어가 변경되었습니다. 트라이얼 장르의 차량들은 오프로드를 공략하다 이 사이드 미러가 파손되거나 심한 경우 사이드 미러 때문에 바디가 파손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차량이 옆으로 쓰러지는 경우 사이드 미러가 바디를 찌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사공팔이 신형 모델은 이 사이드 미러를 고무로 만들었어요. 이제 더 이상 산행이나 험로를 공략할 때 사이드 미러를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타이어는 고무 재질이 변경되어 그립력이 큰 폭으로 상승했어요. Traxxas의 티알엑스 시리즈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전작에서 기본으로 제공했던 스페어 타이어를 더 이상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차량을 꾸며주는 최고의 소품이었는데 정말 아쉽네요.
마지막으로 steering 구조가 조금 더 직관적인 구조로 변경되어 이론상 더 큰 조향각과 더 강력한 힘이 전달돼야 하는데 실사용에선 크게 체감할 수 없었습니다. 회전 각도를 더 크게 세팅하고 서보 모터를 업그레이드 해준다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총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YK hobby의 trial 차량들은 이 장르를 즐기는 사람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가격과 성능, 기능, 디자인, 편의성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이 정도 완성도면 이 장르에 관심이 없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와이케이 제품들은 알티알 trial 제품으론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딱 하나, 사공팔이의 경우 trial 장르에선 여전히 특별한 사이즈라 바디를 바꿔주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 quality면 평생 봐도 질릴 것 같지 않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